안녕하세요. 청담와이즈 피부과입니다.
대중주치 이번에 피부과 부분에 제가 어렵게 섭외했습니다.
네, 네, 네,
이제 앞으로 피부과 정보를 좀 세세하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미용의학 한계 십 년, 시간으로 따지면 일만 시간이 넘었을 텐데요. 그 긴 시간 동안에 환자분들 피부를 티 없이 빛나며 앳되게 만들어 드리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는 청담와이즈 의원 유지훈 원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원장님.
네.
객관적으로, 의학적으로 아름다운 피부의 조건이라는 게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의학적인 용어를 하면 환자분들이 조금 어렵게 와닿으실 수가 있어서 이렇게 쉬우면서 좀 예쁜 표현으로 생각을 해봤어요. 좀 전에 제 소개할 때 설명을 드렸었는데 티 없이 빛나며 앳된 피부를 객관적으로 통용되는 아름다운 피부라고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어떤 피부를 뜻하는지.
일단 티가 없다는 거는 이제 흠이 없다는 거죠.
네.
예를 들어 과일 같은 것도 뭐 아무리 맛있고 그런 과일도 흠이 좀 있으면 그 과일 가치가 떨어지잖아요. 도자기 같은 것도 작은 흠이나 티 같은 게 그 가치를 떨어뜨리고, 가장 이제 피부에서 중요한 거, 그리고 환자분들께서 누구 피부 좋아요, 뭐 연예인 누구 피부 너무 좋아, 내 친구 피부 너무 좋아 하시는 게 깨끗한 피부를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깨끗하다는 거는 피부에서 깔끔하게 보이지 못하게 만드는 요소를 제거를 하면 이제 티 없는 피부가 되겠죠. 그래서 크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진한 색소, 겉색소, 뭐 점, 주근깨, 검버섯 이런 것들을 이제 진한 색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피부의 그늘과 얼룩을 만드는 속색소들, 이런 것도 이제 개선을 시키면 티 없이 깨끗한 피부로 보이겠죠. 그다음에 어린 십 대 친구들 같은 경우에 여드름 때문에 고민하는 친구들 많은데 불긋불 있는 여드름 치료를 하면 또 티 없이 보일 거고, 뭐 넘어져서 다쳐서 생긴 흉터라든가 또 여드름 후에 생긴 흉터라든가 다양한 이유로 생긴 흉터들, 튀어나오거나 패이거나 거뭇거뭇 색소 침착 생긴 흉터라든가 붉어진 흉터 같은 거 치료하면 또 티 없는 피부가 될 거고, 여기까지만 개선을 해도 상당히 만족을 많이 하시는데 마지막에 하나 또 남은 게 실핏줄 같은 게 이렇게 있고 그러면 또 그게 되게 보이거든요. 밝아진 더 특히 더 보여요. 그래서 실핏줄이랑 홍조, 혈관성 병변까지 없는 그런 깨끗한 피부가 티 없는 피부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원장님, 티 없이의 겉색소의 종류와 치료법 좀 알려주세요.
네. 겉색소라고 하는 건 똑같이 이렇게 색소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겉에 있을수록 그 자기 색소 색깔을 띠고 있기 때문에 진하게 보일 거고, 이렇게 속으로 들어갈수록 흐리게 보일 텐데요. 상대적으로 표피층에 있어서 그 진하게 보이는 색소를 겉색소라고 말씀을 드려봤고요. 애기들부터 연세 많으신 분까지 다 있는 것, 점 같은 게 이제 대표적인 겉색소라고 그 라고 생각이 들고, 이십 대 이제 후반, 삼십 대 초반까지 흔하게 가지고 계신 진한 색소들이 주근깨가 있겠고, 오십 대 넘어가신 분들 치료해드리면은 티가 많이 나는 게 검버섯 같은 그런 거를 이제 겉색소라고 통칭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흑자 같은 경우는 이제 연령 불문하고 골고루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주근깨 검버섯 같은 경우는 한두 번을 해도 경과가 드라마틱하게 잘 나오는 치료고, 흑자 같은 경우는 좀 난이도가 있지만 요새는 좋은 장비가 너무 많이 나와서 한두 번 해도 굉장히 치료가 잘 되는 색소 병변 중에 하나입니다.
속색소의 종류와 치료법도 좀 알려주세요.
이제 속색소라고 하면은 아주 진하게 보이진 않지만 내 얼굴에 그늘을 이렇게 지게 만들어 보인다든가 뭔가 얼룩지게 보이게 만든다든가, 얘네들이 이제 속색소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가장 대표적인 게 기미가 있겠죠. 넓게 이렇게 그늘처럼 깔린 기미, 그 다음에 이제 양쪽 광대 이렇게 옆에 이렇게 주근깨보다 조금 흐리고 사이즈 좀 크게 약간 땡땡땡땡 이렇게 있거든요. 에브넘이라고도 하고 우리말로는 후천성, 양측성, 오타양 반점이라고도 하는데, 그런 것들도 내 피부에 얼룩을 보이게 만드는 속색소의 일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